혈압은 증상 없어 확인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홍천군 고혈압 당뇨병 등록교육센터 정다운 간호사입니다. 혈관이 알고싶다. 이번 시간에는 고혈압 관리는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볼까요? 먼저 우리나라의 고혈압 환자는 얼마나 많은지 살펴보겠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최근에 발표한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보고에 의하면 만 30세 이상에서 고혈압 유병률은 30.4%입니다. 나이에 따라 유병률이 증가되어 65세 이상 노인에서는 절반 이상이 고혈압을 진단받고 있으며 진단받지 않아서 혹은 고혈압이 생겼는지 몰라서 통계 수치에 잡히지 않은 분들이 상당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럼 본인의 혈압 수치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60.6%가 본인의 혈압 수치를 알고 있다고 답하였습니다. 고혈압이 뇌졸중, 심근경색, 심부전 등 심각한 질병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지만 자신의 혈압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여전히 많고 혈압 조절을 위해 생활습관 개선과 꾸준한 약물 치료가 필수라는 인식도 부족합니다. 일반적으로 고혈압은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 혈압을 측정해 보기 전까지는 진단이 되지 않습니다. 진단을 받더라도 대부분 환자 자신이 치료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정기적인 혈압 측정을 하고 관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고혈압을 치료하지 않으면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깁니다. 대표적인 합병증이 중풍이라고 하는 뇌졸중이고 협심증, 심근경색증과 같은 심혈관계 질환 및 심부전, 동맥경화, 망막출혈, 시력소실, 심부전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고혈압의 치료는 어렵지 않고 치료하여 혈압이 잘 조절되면 심혈관계 질환의 합병증 위험이 확실히 감소합니다. 이러한 합병증은 고혈압 환자에게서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고혈압의 치료와 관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고혈압 환자가 치료를 받으면 고혈압의 대표 합병증인 중풍으로 잘 알려진 뇌졸중이 5명 중 2명, 심혈관계 질환으로 인한 사망 5명 중 1명을 감소시킬 수 있으며 심부전 발생 2명 중 1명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높아진 혈압의 영향으로 우리 몸 장기 또한 영향을 받으면서 손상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고혈압은 반드시 인지하고 치료해야 하는 질환인 것입니다.
눈에 띄는 증상이 없다고 해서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지 말고 정기적인 혈압 측정과 정상혈압 유지로 합병증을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홍천군 고혈압 당뇨병 등록교육센터입니다. 감사합니다.
혈압은 증상 없어 확인하세요.